안녕하세요. 스마트공입니다. 오늘도 좋은 상품 소개해 드릴게요.
열 개 이상 제품 확인 비교함. 가성비 상품평을 바탕으로 검증된 제품을 추천합니다. 시간을 아끼세요. 그냥 골프용품 이거 사세요. 엠파이어 골프연습장 풀세트 골프 백캐디기 골프네트. 백 퍼센트 국내산 제작으로 튼튼합니다. 에어 메쉬 타켓 생크망 두꺼운 일체형 매트 고무티. 국산 녹슬지 않는 통 코팅 스틸 파이프 중국산과 다릅니다. 국내산 생산으로 튼튼한 바인딩 마감 처리 벨크로 클립을 조립분해 편함. 국산 일체형 매트 브러쉬 매트 스윙 매트 두 가지 방법이 하나로 해결. 고급형으로 저가형이 아님 저가형 얇은 홑겹과 다릅니다. 국산 골프 백캐디기 강철 분체 도장 구십 개 공을 담을 수 있음. 가격 오십육만 팔천 원. 고타야 골프 항공 커버 하드케이스 바퀴형. 상단부 하드케이스 클럽헤드 보호 대용량으로 넉넉하게 클럽백 보관. 골프여행 나이 골프채도 안전하게 마음 편하게 여행. 골프채 클럽헤드와 넥을 집중적으로 보호 플라스틱 소재 하드케이스로 보강. 센스있게 바퀴로 조용히 굴러갑니다. 여행이 끝나면 축소해서 보관 가능. 가격 팔만 천팔백 원. 짧은 영상이지만 많은 제품을 비교하고 선별했습니다. 자세한 정보 및 구매 링크는 더보기란이나 고정 댓글을 확인 바랍니다. 좋아요, 구독, 감사합니다.